안녕하세요. 부추꽃 더 클래식 너싱홈의 시설장 김영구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내가 그동안 믿고 있던 건강과 노후에 대한 상식이 사실은 내 삶을 완전히 망칠 수 있는 거짓이라면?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이나 주변에서 흔히 듣는 정보들을 무작정 믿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 정보들이 전부 거짓이라면 어떨까요? 건강과 노후에 대한 잘못된 믿음 하나 때문에 평생을 쌓아온 재산과 명예, 심지어 건강과 행복까지 한순간에 송두리째 잃어버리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는 겁니다. 설마 내가 아는 것도 거짓일까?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 중에 여러분이 알고 있는 상식과 정반대의 진실이 세 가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거짓 상식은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 가족의 미래를 심각하게 망가뜨릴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잘못된 믿음들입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딱 하나예요. 여러분이 절대로 이런 위험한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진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영상의 내용을 모른 채 살아가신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후회하고 또 후회할 순간이 찾아올 겁니다. 지금부터 제가 요양원을 운영하면서 직접 목격한 수많은 사람들이 맹신하고 있는 가장 위험한 건강과 노후에 대한 거짓 상식 top3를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지키고 싶다면 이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거짓 상식은 뭘까요? 제가 지금부터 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이 반드시 집중해서 들어야 하는 내용입니다. 이런 말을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실까요? 우리 부모님이 치매 진단을 받으셨는데 기억력만 나빠졌으니까 괜찮을 거야. 사실 많은 사람들이 치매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습니다. 단지 기억력만 떨어지는 정도라고 쉽게 생각하고 넘어가시죠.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직접 요양원을 운영하면서 수많은 어르신과 가족들을 만나봤습니다. 실제 현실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치매의 모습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성격이 완전히 달라지고 심지어 가족마저 알아보지 못하게 되기도 하고 일상생활 자체가 불가능하게 되는 무서운 병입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한 가족의 이야기를 좀 들려드릴게요. 이 가족의 아버님은 평생 점잖고 온화한 성격으로 살아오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갑자기 폭언 그리고 폭력을 쓰는 모습으로 변하셨어요. 처음에는 가족들이 좀 놀라고 당황했지만 그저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가볍게 넘겼습니다. 그러다가 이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밤마다 밖으로 나가시고 심지어 경찰, 소방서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일들이 많이 생기셨다고 해요. 병원에서 받은 진단이 바로 치매였습니다. 그 가족들은 저희 요양원에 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치매가 기억력만 나빠지는 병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심각한 병인 줄 몰랐다. 좀 더 빨리 대비를 했어야 되는, 이렇게 말씀을 좀 하시더라고요. 치매는 기억력을 잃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가족이 지금껏 살아온 삶과 앞으로의 인생을 통째로 빼앗아가는 병입니다. 가족들의 정신과 생활까지도 완전히 망가뜨릴 수 있는 심각한 질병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도 우리 가족은 아직 괜찮아, 나중에 준비하면 되겠지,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안심하고 있을 때 치매는 아주 조용히 분명하게 가족의 삶을 무너뜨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거는 딱 하나가 있습니다. 치매에 대한 정확한 지식을 가지고 초기 증상을 놓치지 말고 미리 대비하는 것. 지금 바로 부모님이나 배우자에게서 작은 이상 징후라도 보이면 즉시 병원에서 상담과 진단을 받으셔야 됩니다. 절대 미루지 마세요. 미루면은 여러분은 언젠가 반드시 그 대가를 뼈아프게 치르게 되실 거예요. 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거짓 상식은 여러분이 지금 당장 바로 잡지 않으면 여러분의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에 빠뜨리게 할 수 있는 잘못된 믿음입니다. 지금 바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무의식적으로 믿고 있는 아주 위험한 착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나는 날씬하니까 괜찮겠지, 건강하겠지 라는 생각입니다. 사실 우리는 건강하다는 기준을 보통 체중이나 외모로 판단하잖아요. 다이어트를 성공해서 날씬한 몸매가 되면 무조건 건강할 거라고 믿고 계시죠? 그런데 만약 그 생각이 완전히 틀렸다고 말씀드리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제가 운영하는 요양원에 겉보기에는 정말 날씬하고 건강해 보이던 한 여성분이 계셨어요. 주변에서도 다들 칭찬하셨어요. 나이 드셨는데도 몸매가 정말 좋으세요. 그렇게 칭찬을 하시고는 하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분이 건강검진을 받으러 가셨고 거기서 충격적인 결과를 받으셨습니다. 바로 당뇨 전 단계였던 거예요. 그분은 믿을 수가 없으셨겠죠. 아니, 내가 이렇게 날씬한데 어떻게 당뇨가 와. 하지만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겉으로 보이지 않는 내장 지방과 혈당 수치는 외모만으로는 판단할 수 없다. 실제로 마른 체형을 가진 사람들이 당뇨나 심혈관 질환에 더 취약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는 거 혹시 여러분 알고 계셨을까요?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나는 비만이 아니니까 괜찮겠지 하고 방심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 생각이 여러분의 건강을 서서히 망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중장년층이 되면 체중이 문제가 아니라 체성분이 진짜 중요해요. 몸무게가 아무리 적게 나가도 근육이 부족하고 내장 지방이 많다면 그 몸은 절대 건강한 몸이 아닙니다. 저희 요양원 대표원장님도 세브란스 출신 가정의학과 전문의신데요. 그분께서 늘 강조하시는 게 바로 이겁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날씬한 분들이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다. 정말 위험한 건강 이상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숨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건강은 절대로 몸매나 체중이 아닙니다. 진짜 건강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결정되거든요. 여러분이 날씬하다고 해서 건강검진을 소홀히 한다면 어느 날 갑자기 의사에게 청천벽력 같은 말을 듣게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 당장 내가 진짜 건강한지 정확하게 알고 싶다면 꼭 반드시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체성분 분석을 받으셔야 됩니다. 기억해 두세요. 날씬한 몸이 무조건 건강한 몸은 절대 아닙니다. 지금까지 믿고 있던 이 위험한 착각에서 벗어나세요. 더 늦기 전에 여러분의 숨겨진 건강 위험을 찾아내야 됩니다. 자, 지금 바로 세 번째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돈 많이 벌어서 나이 들어서는 경제적 걱정 없이 살고 싶으시죠? 누구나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다들 열심히 일해서 돈을 모으고 재테크하고 어떻게든 노후 자금을 마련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는 여러분이 평생 믿고 있는 돈과 행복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흔들릴 수도 있는 이야기입니다. 저희 요양원에는 경제적으로 정말 성공한 분들이 많이 계세요. 남들이 보기에 부족한 게 전혀 없으세요. 재산도 많고 자녀들도 잘 키워서 사회적으로 인정받으신 분들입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정말 행복한지는 어르신을 만나서 이야기를 해봐야 알겠지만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얼마 전에 입소하신 한 어르신이 대기업 부사장까지 지내셨던 분이시거든요. 경제적으로는 완전히 준비가 되어 계세요. 이 어르신이 저에게 털어놓으신 이야기가 되게 충격적이었거든요. 평생 돈을 벌었지만 지금 가장 후회하는 게 좋아하는 사람들, 그리고 가족, 친구들에게 마음을 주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돈이 정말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돈만 많으면 노년이 행복할 거라는 생각은 우리가 쉽게 빠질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착각입니다. 실제로 돈이 많아도 외로움과 우울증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노년에 행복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관계와 연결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얼마나 깊고 따뜻한 관계를 맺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어려울 때 곁에 있어줄 사람이 있는지가 돈보다 훨씬 더 중요한 요소입니다. 저희 요양원에 계신 또 다른 어르신은 평생 화목한 가족 관계를 유지하시면서 경제적으로는 평범하게 사신 분이 한 분 계세요. 매일 웃고 계시고 행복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여쭤봤는데, 돈이 많진 않지만 내가 사랑하고 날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곁에 많이 있다. 그래서 나는 진짜 부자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이 꿈꾸는 노후는 어떤 모습이신가요? 돈만으로 행복을 살 수 있다는 믿음은 반드시 여러분을 실망시킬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부터 반드시 해야 되는 건 돈과 함께 진짜 행복을 만들어줄 관계를 준비하는 겁니다. 지금 당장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전화 한 통 걸어보세요. 지금부터라도 사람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갖고 나가세요. 그렇지 않으면 언젠가 여러분도 후회할 날이 반드시 오게 됩니다. 여러분, 돈은 당연히 필요합니다. 하지만 돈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노년의 진짜 행복입니다. 여러분이 오늘부터 진짜 행복한 노년을 준비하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드린 세 가지 이야기를 듣고 좀 어떠셨을까요? 아마 지금까지 여러분이 믿어왔던 건강과 노후에 대한 상식들이 좀 흔들렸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드린 이야기는 단순히 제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프리미엄 요양원을 운영하면서 매일같이 마주한 실제 사례와 그리고 수많은 어르신과 가족들의 진짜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치매는 단지 기억력의 문제가 아니라 당신과 가족의 인생 자체를 완전히 망가뜨릴 수 있는 병입니다. 그리고 날씬한 몸이 반드시 건강한 몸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는 거, 그리고 돈만 많다고 반드시 행복한 노년을 보장받을 수 없다는 것까지. 이 세 가지 진실을 제대로 알지 못한 채 살아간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후회할 순간을 마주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는 건 이미 수많은 사람들보다 앞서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예요. 지금 여러분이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노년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지금 당장 하지 않으면 평생 후회하게 될 노후 준비의 실질적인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경제적으로, 신체적으로, 그리고 무엇보다 정신적으로 안정되고 행복한 노년을 준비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조언을 좀 드릴게요. 이 다음 영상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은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앞서가고 더 이상 불안하지 않은 미래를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노년이 행복과 여유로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